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법률 지식을 배우는 가장 빠른 길, 깨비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성은입니다. KB금융그룹 WM스타 자문단 이민정 변호사님 모시고 말씀 나눠볼게요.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민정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주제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주제는 혼외자와 상속관계에 관한 내용입니다. 혼인하지 않은 관계에서 태어난 자녀의 상속 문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우선 혼외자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혼외자는 혼인 외의 출생자를 말하고 부모가 혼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출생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외도를 통해 출생한 자녀는 물론이고 나중에 혼인을 하긴 했지만 혼인 전에 태어난 자녀도 혼외자의 개념에 포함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 혼외자도 상속을 받을 수 있나요?
생모의 혼외자인 경우는 별도의 절차 없이도 임신과 출산에 의해 당연히 친자관계가 발생하므로 상속권이 있는데, 생부의 혼외자인 경우는 친자관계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상속권이 없습니다. 실무는 생부의 혼외자인 경우가 대부분 문제가 되는데요. 생부의 혼외자가 상속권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법률상의 조치가 필요합니다.
네, 아버지가 혼외자에게 상속권을 주고 싶은 경우도 있을 것 같고 또 혼외자가 자신의 상속권을 주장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혼외자에게 상속권을 부여하는 법률상의 조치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리 민법은 인지라는 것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인지는 생부모가 혼외자를 자신의 자녀로 인정하고 혼외자에게 법률상의 친자관계를 발생시키는 단독행위를 의미합니다. 인지에는 임의의 인지와 강제인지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임의의 인지는 생부가 스스로 혼외자를 인지하는 것이고, 강제인지는 혼외자가 생부를 상대로 인지를 청구하는 것입니다.
네, 임의인지랑 강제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임의인지는 생부의 신고가 필요합니다. 생부가 사망하기 전에 인지하는 경우는 혼외자의 등록기준지나 생부의 주소지의 시, 구, 읍, 면 사무소에서 인지신고를 하면 되겠습니다. 강제인지는 혼외자가 생부를 상대로 인지청구의 소라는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인지의 효과에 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 어머니를 통해 친아버지의 존재를 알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친아버지가 최근 사망했다는 걸 알게 됐고 친아버지의 자녀들이 상속재산을 모두 나눠 가졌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라도 아버지의 자식임을 인정받고 상속재산 중 일부라도 가져올 수 있을까요? 네, 변호사님, 이 사례와 같은 경우에 강제인지를 통해서 친자관계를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이 친아버지는 이미 사망했다고 하는데요.
네, 사례자는 강제인지, 그러니까 인지청구의 소를 통해 친자관계를 인정받을 수 있는데, 생부가 이미 사망한 경우에도 생부의 사망을 안 날로부터 2년 내에 인지청구의 소를 제기해서 친자관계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친아버지가 사망한 경우에는 강제인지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제한이 있다는 점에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친아버지의 자녀들이 상속재산을 이미 나눠 가졌다고 하는데 이런 경우라도 상속재산을 찾아올 수 있나요?
인지를 하면 혼외자와 생부 사이에 법률상 친자관계가 형성되는데 인지는 혼외자의 출생시로 소급해서 효과가 발생한다는 점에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민법은 친아버지의 자녀들이 이미 상속재산을 나눠 가졌더라도 자신의 상속분에 상당하는 가액을 상속재산을 나눠 가진 자녀들에게 청구할 수 있도록 특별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결국 사례자는 상속재산을 나눠 가진 생부의 자녀들을 상대로 상속분의 가액 반환 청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해당 사례에 관해서 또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사례자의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혼인한 것인지는 분명하지 않은데요. 사례자의 어머니가 다른 남자와 혼인하고 출생신고를 하는 등 사례자가 그 혼인관계의 친생자 추정을 받는 경우였다면 다른 남자를 친아버지로 인정해달라는 인지청구에서는 허용되지 않습니다. 먼저 친생자 추정을 깨고 난 이후에 비로소 인지청구를 할 수 있는 구조인데요. 친생자 추정을 깨는 소송인 친생부인의 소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네, 친생 부인의 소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법률상 혼인관계가 있는 아내가 혼인 후 200일 이후 출산하거나 혼인 종료 후 300일 내에 출산하면 그 아이는 아내가 혼인 중에 임신한 것으로 추정되고 혼인 중에 임신한 그 아이는 남편의 자녀로 추정됩니다. 아이의 아버지가 누구인가 별도로 입증할 필요 없이 혼인과 출산 시점만으로 태어난 아이가 남편의 친생자라는 법률상 효과를 부여하는 것인데요. 친생자 추정을 받는 그 아이가 실제로는 남편의 아이가 아닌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때 친생자 추정을 깨는 소송이 바로 친생부인의 소라고 하겠습니다. 다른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랫동안 아이가 생기지 않아 근심이 많던 차에 제가 해외 출장을 다녀온 후 아이가 생겼습니다. 어렵게 얻은 아이라 너무 기뻤고 출생신고도 마쳤습니다. 그런데 해가 갈수록 저를 닮은 것 같지 않아서 유전자 검사를 해보니까 역시 다르다고 나왔네요. 아내를 추궁하니 제가 해외 출장 중에 다른 남자와 관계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아내와는 이혼을 할 건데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친자식이 아닌 아이를 제 아이로 인정하고 싶지 않습니다. 네, 변호사님, 이런 경우에 남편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편은 친생부인의 소를 제기해야 하겠죠. 아내와 이혼을 하더라도 혼인기간 중에 출생한 아이는 남편의 친생자 추정을 받고 출생신고도 마쳤으니 남편과 친자관계에 있습니다. 친생부인의 소를 제기해서 인용 판결이 확정되면 아이와 남편 사이의 부자관계는 소멸됩니다. 따라서 남편이 사망할 경우 상속권도 잃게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의 깨비로 혼외자와 상속 관계에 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인지, 혼외자와 생부 사이의 친자관계를 발생시킴. 생부가 스스로 하는 것을 임의인지, 혼외자가 소송으로 하는 것을 강제인지라고 함. 친생자 추정을 받는 자녀는 인지 청구의 소를 제기할 수 없음. 먼저 친생부인의 소 또는 친생자 관계 부존재 확인의 소 제기 필요. 친생부인, 친생자 추정을 받는 자녀의 친생자 추정을 깨는 소송. 인용 판결 확정으로 자녀는 혼외자가 되고 남편이 사망한 후 상속을 받을 수 없음. 우리 일상에 꼭 필요한 법률 지식을 배우는 가장 빠른 길, 깨비로 혼외자와 상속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혼외자 상속에 관해서 곤란한 사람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혼외자 문제는 드라마에서도 많이 나오는 주제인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